Saul of Israel.
인사 부탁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But he didn't listen to God.
저는 영등포 노회에 있는 한영교회 김치철 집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제가 딱 보니까 English 써지니까 머리부터 하얘져요.
네.
<laughs> 갑자기.
영어를 가르쳐서 그 가르친 아, 선생님들도 가르치고 그 선생님들이 각 교회에 퍼져나가서 아이들에게
Sent Prophet Samuel to find a new king among Jesse's sons.
음,
영어로 말씀을. 근데 저희가 책이 구약하고 신약하고 지금 요번에 신약이 다 맞춰졌거든요.
아,
그래서 이 신약, 구약, 신약 책을 구약에는 하나님의 그 구속사적인 그런 내용들을 인물별로 해서 되어 있고요.
예, 예.
God had chosen David to be the new king
신약은 예수님의 열두 가지 이야기들을 책에
예, 예.
of Israel.
담았어요.
아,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영어로 가르치는 나와 있는 볼 수 있거든요.
아, 영어로. 아,
He was a very strong
큐알코드를 찍으고요.
아, 그래요?
giant.
유튜브에도 네, 다 나와요. 저희 치시면 지금
음, 아, 여기가,
Praying to the Lord, and he fight Goliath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음,
with and a stone.
나라에도 지금 이, 이 책으로 해서 가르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대표님 지금 일본 선교회 그쪽에 지금 가셔서 오셨는데 사월에는 저희 캄보디아도 가서 그곳에 계시는 분들 이제 직접 가르치고 전수하고.
You came to me with a sword and a spear, but I come to you
와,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Young Goliath
쉽게가요.
아, 진짜 놀라운데요?
누구나 다 가르칠 수 있어요. 예.
어, 아니, 저희 손주도 보여주고 싶고, 가르치고 싶습니다, 지금.
네, 네, 지역 교회들이나 아니면 지역, 그러니까 지역 사회에 있는 아이들이나 우리 젊은 엄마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아, 예, 예.
이 프로그램을. 그래서 지금 다른 교회에서도 꽤 많이 계시는데요.
God made
그러겠네요.
예배로 활용을 되게 많이 하고
David the new king because he stood
그러니까요.
계세요.
on God's side.
저희가 피피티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틀어놓고 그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영어 못하셔도 가르치실
아,
God raised
그 아이들은
수 있어서.
great king unified
보여주는 대로 배우니까.
네.
저도 요즘에 그 느끼는 게 아이들이 있다 보니 보여주는 대로 따라하는 거야, 이제.
네, 노출을 많이 시켜주시면 귀로 먼저 들으니까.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말씀을 예배 때 여기 보시면, 책에 보시면 영어로 다 나와 있고요. 노래도 다 저희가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질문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하나님 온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나요?
음,
물어보면 아이들만의 생각이 있잖아요. 그 생각대로 아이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생각이 아니라 아이들 자신만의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그게 하브루타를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뒤에 가면 이렇게 활동이 나와요.
예, 예.
끝나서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나서 있고 여러 가지 다 나와 있거든요.
음, 아, 너무너무 좋은 자료네.
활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 네, 저희가 또 아이들이 이렇게 끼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스티커를 잘, 말씀을 잘
아,
One day, a wedding place Cana in Galilee.
암송을 하거나 처음에 피나 이런 것들을 잘 했을 때 스티커를 모아서 다 모아지면 이렇게 배지를 하나씩 받아요.
Thus, his disciples and his mother were invited to the wedding.
음,
그래서 배지를 하나씩 이렇게 다 달거든요.
아, 예,
아이들이 자신감도 뿜하고
Can you
예, 예.
되게
help them?
교회에서 이, 저기, 이것만 틀어놓고 계속 있어도 굉장히 아이들이 그냥 돌아다니는데 아이들은 듣는 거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예,
저희가 이렇게 알티엘 십 계명이거든요. 십 계명을 아이들에 맞게 십 계명이랑 그 주기도문송도 영어로 다 하거든요.
예, 예. 아, 어, 이야.
순서 순서에 맞게. 그렇답니다.
주기도문을 아이들이 영어로 한다면, 아,
친구들은 웬만큼 가면 웬만한 그 암송은 그냥 줄줄 나와요.
아, 그냥 하고.
찬양을 다 영어로 그냥 암송할 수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전도로 활용하시면 너무
이게 그러네요. 전도로 하, 그러면 아이들이 교회로 몰려오죠. 그러면 아이들이 교회에서 영어도 가르쳐주고, 교회에서 이런 어떤 프로그램도 한다면 아이들이 서로 몰려오고, 또 부모들도 보내주고.
네. 네. 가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전도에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야기들을 영어로 아이들에게 노를 부모님, 그러니까 저희가 부모님한테도 연결할 수 있게 가정이랑 같이 연결할 수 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어떻게 배워 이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톡으로 주시면 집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음. 그러면 아이들이 여기, 왜냐면 교회에서는 각 그 파트별로 다 있잖아요. 일 학년은 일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네.
지금 현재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만 이거를 한 파트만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일 학년, 그러니까 일 학년만 하기는 그렇고 이 학년만 하기는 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학년하고요. 고학년은 고학년대로 나중에 이렇게 하브루타 시간에는 분별을 해가지고 그 선생님이 그 고학년 아이들만 맡아서 생각이라든지 이런 걸 끌어낼 때 약간 고, 그거는 있어요.
아, 음.
약간 차이를 두고서 해야 돼요.
그럼 선생님도 어느 정도 그 해야 되네.
교육을, 교육을 달에 한 번씩 계속 하거든요.
음,
네, 일 차, 이 차에서 지금 십팔 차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그 교육을 받으시면 다 가르치실 수 있으세요.
음, 예. 음, 영어를 못해도 돼요? 그래요?
저도 영어 잘 못해요. 근데 이제 따라하고 하니까.
<laughs> 아, 선생님이 질문하려면 영어로 해야 될 텐데.
저학년 아이들은 영어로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자료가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아,
그거를 틀어놓고 하셔도, 네, 틀어놓고.
그렇구나.
이제 어쨌든 영어는 들으면 되거든요.
그렇죠.
계속 듣고 선생님들은 이거를 아이들이 돼요. 이런.
내가 듣고 싶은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큐알코드 이거 채널 가입해 주시면 요거 드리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가입 한 번만 해주세요.